저 돌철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스쿼드, 오늘의 신규 영입생 맨유의 흥망성쇠를 함께한 레전드 살림꾼 캐릭 캐릭 캐릭용! 캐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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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캐릭 너무 예쁘다. <laughs> 오! 캐릭 캐릭 캐릭. 자, 셋둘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English Premier League 돌철의 돌체스터 유나이티드 스쿼드, 언제나 그랬듯 신규 영입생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저와는 나름 연이 있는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직접적인 연은 아니지만요. 사실 이 유니폼 다 아시죠? 이제 제가 처음 영상 찍을 때 말씀드렸으니까 이 맨유를 응원해서 산 게 아니라 등에 있는 제가 즐라탄을 좋아했어가지고 맨유 유니폼을 산 거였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오늘의 주인공이 마지막 은퇴 직전에 입었던 유니폼이 바로 이 시즌의 유니폼입니다. 17-18 시즌 해버지와 함께 아주 오랜 기간 뛰었던 맨유의 레전드 마이클 캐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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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용! 한번 소개를 드려볼 거고요. 오늘의 주인공 25 히어로즈 마이클 캐릭 국화입니다. 사실 제가 원래 이 자리에 썼던 게 슈바인슈타이거였죠. 너무 좋아요. 그것도 뭐 나빠서 바꾼 게 아니고 그냥 새롭게 한번 영입을 해보자 해서 바꾼 건데, 비교를 딱 해보면 8카 9카 스탯으로 보여드리면 당연히 가격이야 이제 차이가 좀 있지만 속력은 캐릭이 조금 너프되는 대신에 킥력은 비슷해요. 하지만 압도적으로 좋은 장점이 있죠. 바로 제공권과 수비 스탯. 슈슈도 수비가 좋은 편이지만 이거보다 더 좋은 수비인 캐릭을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분 이제 맨유 스쿼드 할 때 한 번씩 꼭 써본 선수인데 쓸 때마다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어가지고 본캐로 쓰는 것도 다른 맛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영입을 해봤고, 정말 공교롭게도 맨유 박사님 감스트 형님께서 맨유 선수 중 제일 좋아하는 3명의 선수가 칸토나, 캐릭, 박지성이라는 걸 아시나요? 놀랍게도 저의 이 3미들에는 <laughs> 칸케박이 다 있다는 사실. <laughs> 풀케미 스탯 지푼 찍어가지고 스피드는 137까지 찍히고요. 빠따력은 역시나 좋습니다. 147, 148. 또 국화기도 하고요. 맨유 케미 맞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볼란치로 영상 찍는 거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려운 거 아실 거예요. 긴 패스 보이시죠? 오늘 롱킥 때리면서 와, 롱킥 벌써 보이죠 여러분들? 커브 143이고요. 무엇보다 이 선수를 영입한 가장 큰 이유, 수비 스탯입니다. 뭐 실축에서도 땜빵으로 센터백으로 뛴 경력이 있는 형님이시지만 약간 여리여리한 키 큰 그런 유형이라 학다리 태클, 게임에서만큼은 럭키 부스케츠예요. 어쨌든 그 시절 그때 감성으로 해버지와 함께 삼선에서 맛있게 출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좋습니다. 저 돌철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스쿼드, 오늘의 신규 영입생 맨유의 흥망성쇠를 함께한 겪은 감독만 퍼기경, 모예스, 긱스 감독대행, 반할, 무리뉴, 그리고 심지어 향후에는 본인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임시 감독 대행까지 곁들였던 레전드 살림꾼 캐릭 캐릭 캐릭용! 은근히 호감 선수여가지고 또 우리들의 추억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하면 해버지와 함께 뛰었던 기억이 참 오래 남는 선수죠. 그럼 출정식 캐릭 캐릭 캐릭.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일단 캐릭 캐릭 캐릭용! 캐릭하면 또 롱킥이죠? 왜 이 사람은 볼란치 영입할 때마다 롱킥을 차나요? 오, 근데 킥 좋긴 하다. <laughs> 오! <laughs> 캐릭 캐릭 캐릭용! <laughs> 왜 들어감? 뭐임? 죄송하지만 저는 맨유 함에 있어서 지성이 형은 안 팔 것 같은데. 왜냐면 그거라도 있어야 국뽕으로 팀갈 빨리 안 할 것 같아. 다른 이유가 아니라 <laughs> 해보지. 제가 그런 사람은 아닌데, 근데 게임이 매국노 아닐까요? 넥슨 일본 회사라 그런가? <laughs> 캐릭 캐릭 캐릭용! <laughs> 와, 근데 킥이 <laughs> 된다. 와, 레전드 패스 발생 캐릭. 와, 패스 지렸다. 굴리트 이겨내는 남자 마이클 캐릭. 근데 사실 볼란치가 저거 못 이겨내면은 기량 미달이긴 해요. 등딱이었는데. 아! 어? 근데 그거 생각하니까 좀 웃기긴 하네. 확실히 힘이 좋죠. 야 진짜. <laughs> 아니 킥이 이거 장난 아니야.
Let me go, it's my time. Watch me build another.
와, 근데 캐릭이 패스도 지리네. 방금 시퀀스의 비밀을 알려드릴까요? 원래 안 해줬거든요? 자동으로 옳게 판단해가지고 옵사이드라서 위에 줬어요. 개뽀록이죠? 이거 제 잘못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상원이 형이 서버 관리 제대로
On a new adventure.
그렇게 나오면 먹히는 거 아니야? 아니, 재밌게 하는 분이었구나. 아니, 아까부터 키컨을 와 되게 잘한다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와, 레전드 상황 발생. 이게 여러분들 ZA로 전환할 때 fastest 좋은 애들은 유독 좀 머리에 안 걸리게 게이지 덜 채워도 띄워서 준다? 사실 어쩌면 부스케츠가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명성으로 따지면. 오!
Out of your mouth, you wish you were someone else. I miss.
요 정도 크로스는 수치 좀 낮아도 넣어주죠. 오케이, 분석 완료.
Turning truth to lies.
Gotta get up, stop wasting
캐릭 캐릭 캐릭. 헐. <laughs> 스니야 퓨. 헐. 실제로 있는 뜻이 아니라는 걸 아시나요? 아니 이분도 키컨 재밌게 하시네. 이게 다 캐릭의 전진 드리블에서 나온. 까비. 오늘 처음 삑 났다 패스. Z. 다리 개길죠? 길쭉길쭉한 학다리 태클이 저런 거예요. 되게 길죠 다리. 캐릭 캐릭 캐릭. 다리만 긴 게 아니다. 카누 선수 약발 3이라 저런 플레이는 좀 쉽지 않죠. 아니 패스가 무진장 좋아요. 패스 기가 막히죠? 캐릭 <laughs> 캐릭 너무 예쁘다. <laughs> 뭔지 아시죠 근데? 오 파울! 근데 캐릭 사실 이런 선수가 실전 투입됐을 때 더 좋은 선수긴 해요. 저렇게 수비 잘해주는 선수는. 슈슈 쓰다 쓰니까 역체감이 좀 있네요. 좋은 쪽으로. 방금 패스 누구냐? <laughs> 칸케박의 칸. 어차피 PK 아니면 골이긴 했어요. 제가 알기로 캐릭 선수가 PK 수치가 좀 낮은 걸로 알거든요. 몇이지? 118 도전해보겠습니다. 캐릭 캐릭 캐릭용. <laughs> 칸케박의 칸. 오늘 근데 칸케박 중에 박지성 형님만 골을 좀 못 넣고 계시네요. 캐릭 수비 역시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와, 근데 수비 진짜 좋다, 그죠? 아, 근데 캐릭 진짜 야 좋지 않냐? 이런 거? 최고 평점 9.3점 마이클 캐릭 1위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게 캐릭 캐릭 캐릭. 아, 수비 진짜 좋다. 아니 근데 오늘 살짝 서운한 게 칸케박이 해가지고 칸토나 캐릭 박지성인데 지성이 형 한 골을 못 넣었네 이거. 저기요! 그건 KFC고요. 오! 칸케밥! 아니 칸케박! 아야! 칸케박이요.
오! 캐릭 캐릭 캐릭용! 아, 근데 여러분들 오늘 박지성 형님 골 못 넣었다고 그랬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지성 형님은 매경기 한 골씩 넣는 거예요. 주장 완장 차셨잖아. 돌철아, 수비를 그렇게 하면 되겠니? 넵. <laughs> 테토 수비 어땠어요? T랑 F의 연장선 느낌으로. 뭐야. <laughs> 역시 도사구나. 스콜스도 저번에 이런 거 한번 했거든요. 이게 왜 됨? 캐릭터 질세라. 어제 경기 당연히 봤겠죠, 친구들이랑? 안 보는 칠공도 아니잖아, 당신. 캐릭 너무 예쁘다. <laughs> 긴 해요. 이거 해보면 할지도 이 생각부터 들던데요. 와, 캐릭형 PK 118 장난 아니었구나. 대신 이렇게 넣으면 되지 뭐. 캐릭. 오! 맨유에서 12년간 퍼기경, 무리뉴, 바날, 기타 등등 수많은 감독을 겪은 이 남자의 이름은 마이클 캐릭. 칸케박의 캐. <laughs> 캐릭. 오늘의 주인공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예상한 만큼 좋고 예상한 대로 좋아서 크게 길게 리뷰할 건 없고요, 여러분들. 비교구는 당연히 제가 이전에 직전에 썼던 CU 시즌 슈바인슈타이거입니다. 그 선수와 비교했을 때 그냥 다른 거 다 비슷한데 제공권 더 좋아지고 수비력이 더 좋아졌다 정도? 그러니까 사실 업그레이드는 맞아요, 이전 선수에 비하면은. 중거리, 스피드, 퍼터 이런 거에서 큰 차이를, 애초에 캐릭이 또 큰한 장점이라면은 188 치고는 몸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아가지고 체감은 오히려 좋단 말이죠, 퍼터라던가. 저는 사용하는 조작감에 있어서 되게 괜찮다고 느꼈고, 큰 장점 또 하나 있습니다. 턴오버가 날 것 같은 상황에서 억지로 우겨넣는 패스, 이런 패스가 삑이 안 나고 대단히 연결이 잘 됩니다. 확실히 뭐 슈슈도 CU 시즌 정도 쓰면 수비가 괜찮은 유형이긴 하지만 이 선수는 애초에 볼란치로 쓰긴 아까울 정도로 센터백급 수비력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최종 한 줄 평, 빠따가 좋아진 약발사의 부스케츠다. 나름 미패도 예쁘고 감성도 있고 구단 레전드로서 이 정도 퍼포먼스 뽑아주면은 여러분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하면서 한 자리, 물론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금카도 이제 100조가 넘기 때문에 맨유 볼란치 못 쓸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런 선수 좋더라 정도로 추천 하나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신규 영입생 누가 될지 모르겠는데 또 구성 알차게 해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캐리 캐리 캐릭용!